우리 문석균 저자님.
문희상 의장님, 저희 아버님이십니다. 세습이니 뭐 그냥 뭐 아버지의 뜻으로 그냥 하는 것 같이 말씀하시면 정말 섭해요. 아빠 찬스는 단호히 거부하겠습니다.
이 책 제목이 그 집 아들인데 그 집 아버님부터 회상을 제가 했습니다.
정말 그 큰 정치를 하고 계십니다. 그리고 그 과정을 쭉 지켜와 봤고요.
그런 분이 의정부에 계셨고 그런 분이 경기도에 계셨고 그분이 제 선배라는 게.
문희상 아드님 되시는 분이 뭐 의정부에서 큰일을 하신다고 그래. 그래서 몇 사람이 와서 얘기를 하길래 내가 그 얘기했어요. 왕대밭에 왕이 난다. 왕대밭에 그 왕대가 난다.
문희상 의장님과 저희 아버님 김대중 대통령님은 과거 민주화 운동 시대부터.
그 집 아들, 네 집 아들입니까? 바로 육선 국회의원 아버지 문희상 의장님이십니다. 바로 그 집 아들입니다.
아버지의 오랜 정치 인생을 가장 지근거리에서 보고 배우고 체득했습니다.
그 집 주인 어른을 아, 구십이 년에 만나서 지금까지 삼십 년을 고락을 같이 하고 있어요. 그 집 주인 어르신이 가셨던 모든 자리에 그 옆에 제가 다 있었습니다. 그 목표는 딱 한 가지였어요. 그냥 우리 사회가 좀 더 공정하고 우리 사회의 약자들이 그래도 너무 기죽지 않고 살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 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. 근데 삼십 년이 지났어도 별로 그렇게 달라진 게 없어요. 그리고 여전히 우리 마음은 무겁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게 중요하죠. 보통 우리가 옛날 우스갯소리를 했을 때 기찻길 옆 개구리 삼 년이면 기적소리를 내고 식당집 강아지 삼 년이면 라면을 끓인다고 합니다.